수원 삼성이 잘했던 경기는 어떤 경기가 있을까요? 잘했던 경기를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뽑아보겠습니다. 여러 편으로 만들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잘했던 경기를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경기는 이천이십 엘씨엘입니다. 일단 그 당시 자세한 상황을 알아보자면 크르피치는 계약 만료로 나갔고 헨리, 타가트 부상으로 외국인 용병 없이 경기를 했어야 했다. 그 당시 주요 선수였던 염기훈도 지도자 강습회 때문에 불참했다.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나왔고 두 명의 공미가 박스투박스 미드필더처럼 뛰었습니다. 스트라이커에는 김건희와 임상협이 있었는데 그 당시 김건희는 폼이 안 좋았기 때문에 고승범이 섀도우 스트라이커처럼 나왔다. 고승범은 전방 압박을 빡세게 해주면서 상대팀을 부담스럽게 해줬고 수비 시에는 파이브백으로 수비 숫자를 늘리면서 안정감을 주려고 했습니다. 바거나의 이기제 활용법은 공격 시에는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 공격에 가담했고 수비 시에는 파이브백을 만들어 숫자를 많이 둬서 혹시나 뚫리더라도 나머지 수비진이 커버할 수 있게 만들었다. 경기 시작 수원은 강팀 광주 상대로 잘 버티고 심지어 높은 에너지 레벨을 이용한 역습까지 보여줬습니다. 특히 고승범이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하여 슈팅을 만드는 장면은 의미 있는 공격 장면이었다. 전반 삼십 분 고승범의 전방 압박으로 찬스를 얻었으나 아쉽게도 무산된다. 전반 삼십구 분 이기제의 낮은 크로스를 줬지만 아쉽게도 공이 흐른다. 후반 오십이 분 이기제의 프리킥이 골키퍼에게 막힌 공을 임상협이 마무리했습니다. 골 넣은 직후에서 오십칠 분까지는 수원이 흐름을 가져왔지만 육십사 분 프리킥을 기점으로 흐름은 다시 광저우에게 갑니다. 좁은 수비 간격으로 실점을 막으려고 했으나 문제는 상대가 카운터를 할 때였습니다. 수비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공격을 허용했고 또한 장호익이 상대 선수를 놓쳤다. 뒤늦게 따라가지만 아쉽게 실점한다. 칠십일 분 임상협이 나가고 정상빈이 들어왔다. 임상협 대신 젊고 빠른 선수를 넣었다. 칠십삼 분 상대가 반칙으로 퇴장당하며 한 명 없이 경기를 했어야 했다. 팔십 분 박상혁이 나가고 김건희가 들어오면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서려 했지만 아쉽게도 골을 넣지 못하며 아쉽게 경기가 종료된다.